감사합니다. 개인사진 오십이 번 고객님. 카페라떼
했는데 팔월 걸 이제 올렸던데.
그렇다면 제가 드라마 속 그때
이렇게
씩 웃으시는 거예요. 뭐지? 가만히 있어 보래요. 가만히.
이거 봐, 오빠.
봤어.
아니, 애기 얼굴 정봉이 포동포동한 거 봐.
그러니까 이 당시 정복이 내가 거의 신인이었어.
음.
못 뜬. 어, 살 너무 빠졌어. 왜 이래?
벌레가 있다고?
<laughs> 달리라고 했다.
아, 어제 진짜.
응. 자녀, 자녀 하나다.
응, 나이스다.
오,
딱 잘 말했네.
좋다 했어.
근데 또
뭐를?
우리가 책임져야 될 거 내 인생밖에 없어.
와,
멋지다. 아니, 오빠는 하나 더 있잖아.
누구?
너?
어.
그래서 힘들어.
더 힘들어?
똥이 없네.
아, 있어 있어 있어.
제가 좀 알,
근데 차이는 그냥 대기업이니까.
아, 진짜.
어떻게 뜯어? 앙, 앙, 이렇게 뜯어?
다시 사랑한다 해도 이거 제 차고.
이기찬, 이기찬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모든 걸 다 해.
수고하셨습니다, 운동하는. 아, 일락 빼고 다 실패했습니다. 그러니까 현구 성환 진짜 다른, 야, 우리랑 another.
아, 현사님 오셨구나.
아, 아, 내일, 내일 머리 자를까?
근데 못 봤는데?
내일 머리 다 밀까?
얼마큼?
그냥 짧게.
아, 나쁘지 않지. 그 파트너가 아예 못하던데?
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콜롬비아 블루베리라고 이름에서부터가 블루베리가 들어가 있어요. 얘는 약간 오늘 블루베리 잼이랑.
현모님 일 호 가져왔는데, 아, 더불어인 것 같네요.
네.
그리고 오늘 코치님이 와도 바꿨어요.
뭘 바꿔?
원래 프론트 스쿼트 여섯 개인데 여덟 개 돼 있고, 플란데 십나 돼 있고.
아,
얼굴 나오지도 않아.
왜?
맑다.
그러니까.
어때? 달라?
달아.
어, 맞아.
약간 단술 먹 꿀?
어.
괜찮아요?
저, 그, 저 버티고 있어요.
네? 버티고 있어요?
이겨내, 이겨내. 아, 그 정도는 아니야.
좋아해.
저 좋아요.
응. 나 병어 좋아.
아, 근데 또 태훈이 앞에서 과메기 좀 쉽지 않은데 이거.
응.
아, 그래요?
태훈이 고수 먹어?
그러니까.
나도 열, 열라면 먹고 싶다.
그러니까 다시 물어봐 asoobae. 그럼 제가 사와 되나요?
그냥, 그냥 돈 주고 사, 사면 안 돼요? <laughs>
그래서 그냥 또 하다가 말았어요.
저 이거 나스 좀 이상한 것 같아요.
응.
막 이상한 파일 막 이상하게 생성되고.
맞아요. 그리고 안 지워지고 여기가 약간 그냥 이 나스 자체가 약간 모르겠어, 모르겠어.
음. 역까지 가려면 신호등을 딱 한 개 건너야 돼요. 근데 거기가 신호 바뀌는 주기가 엄청 짧아서 웬만하면 그 앞에 도착하면 바로 파란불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오늘은 여기서 막
그래서 뭔지 몰라서 일단 안 건드렸어. 음.
인정사 싫은데 한 번 더 짠해줘.
네.
그러니까 나 몰라 하지도 않아.
개화산 가깝지 않아, 은근히?
근데 차 막히고 주차 엄청 많을까 봐.
개화산 가까워요. 그럼 제가 운전할 거예요. 저 차 지금 한 운전해.
아니, 화장품 다 묻어.
뭐?
화장품 다 묻어.
그 형부님 예전에 말한 건데 회사에서 일을 못 끝 약.
응.
구경 가는데 그 아파트 앞에 차들이 주차장에 줄가 엄청 길게 서 있고 그 차들 때문에 아파트 차가 못 나오는 거예요.
아, 아, 약간 백화점 화서?
그래서 아, 여기 사는 사람 진짜 불 어, 화서 스타필드.
아, 그렇네. 네, 저거 한번 가봤어요.
진짜요?
처음으로.
제 집에서.
화서를 처음.
추억, 추억, 추억을 출산한다.
너무 신기해.
들어오는 것 때문에.
아니야, 그거 말고 그냥 어쨌든 먹고 치우고 뭐하고 이러면은 번거롭다고 치우는 게. 왜냐 엄마는 사실상 술을 안 먹으니까 술 먹는 생각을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밖에서 먹고 들어오는 게 편하지.
딱 다음날 냄새 맛있는 거 없더라고 먹을 생각해. 고기 좀 사가가지고 소랑 이런 거 좀 사서 먹자.
엠빵이야, 다.
그러니까.
언니가 아예 공지를 내렸어.
엄마 아빠 빼고 우리끼리 엠빵 해야지.
인당 엠빵이래. 그 내가 오빠한테 가구당, 가구당 엠빵이라고 순화시킨 거였어. 양념
다른데 잘 내가 잘 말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평소처럼 다녀라.
저거 장어탕이 아니야.
아니, 제가 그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태형님 연락 오면 태형님 약속.
아, 이천오 년 너무 쓰다. 우리 그래도 이천오 년에 마신 겁니다.
네?
저희는 그래도 이천오 년에 마신 거예요.
와.
근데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. 앞 채소는 책상을 거의 마지막에.
아, 여기로 나가면 안 돼요?
세로로 오빠 빗번지, 빗번지 잡아. 빗번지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딱 찍어보자. 빛 안 보이겠지? 이렇게? 어, 빛 안 보이게. 어. 아니, 그 사람들 안 보이게.
해야 되잖아.
전 일어나기는.
아니면 안 자거나.
안 자는 건 없지. 내가 운동 가야 돼. 내일 중요한 와드란 말이야.
나보다?
어, 하루 한 일 년.
어, 다리 위에 있던 사람들.
출발하겠습니다.
네. 오. 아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하는데 왜 그거? 아니, 그러니까 앞, 여기 앞에서 바로 안 나오게 이렇게 되니까 밀리는 거지. 아, 드래곤볼. 이거 여기서 셋 젖어버리네.